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형은 뭘 혼자 뭐 이러고 있는데 뭐 하는데?
내가 그 가디 머시갱이 그거 영화 봤는데 그 우주선 타고 막 우주 날아가서 막 레이저 퓨퓨퓨퓨퓨 쏘고 이게 너무 멋있는 거야. 그래서 나도 그 우주선 조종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
우주 비행사 얘기하는 거가?
몰라, 어쨌든 그거.
형아, 그 우주 비행사 하려면 머리가 엄청 좋아야 된다.
머리 좋아야 되는 거면 딱 나네.
머리가 딱딱한 게 좋은 게 아니거든.
그래.
그리고 그거 봤는데 우주 비행사 하려면 훈련들도 엄청 많이 해야 된다. 형아, 그거 다 할 수 있겠나?
난 무조건 참고 무조건 잘할 자신 있지.
그럼 우주 비행사 훈련 한번 해볼래?
네!
우주 비행사 훈련 해볼 따람!
쭈!
준비됐나?
뭐부터 하면 돼?
근데 형아, 그냥 이렇게 하려고.
응. 그러면 어떻게 해?
그 우주 비행사 보면은 머리에 어항 같은 거 쓰고 있잖아. 그거 써야 된다.
우리 집에 어항이 없는데.
그럼 안 되는데. 그럼 형아 죽는다.
왜?
우주에 나가면 공기가 없거든. 그래서 필요한 훈련, 숨참기 훈련이다.
응.
비상사태에 대비해서 숨을 오래 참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 살 수 있거든.
그래.
숨 잘 참나?
숨 나 엄청 잘 참지.
자, 그럼 한번 참아보자.
알아?
준비, 시작! 1, 2.
아, 왜?
코로 숨 쉬면 안 된다.
코도 안 돼?
당연히 안 되지, 바보야.
알았어.
숨을 아예 참아야 된다. 코랑 입 다 막고.
아예. 고랑이 다 맞고. 알았어, 알았어.
자, 준비, 시작!
응.
1, 2.
잠깐만, 왜?
너무 짧은 거 아이가?
얼마나 해야 되는데?
오래 참을수록 좋은 거지.
아, 그래. 그러면 그렇게 오래 참으라고 진작 얘기를 했어야지.
그래, 2초밖에 못 참으면 2초 뒤에 형은 죽는다.
내가 오래 참아볼게.
자, 좋았다. 자, 준비, 시작! 1, 2, 3. 뭔데?
3초면 오래 참은 거 아니야?
3초 갖고 안 된다, 형아.
그럼 얼마나 해야 돼?
뭐 한 적어도 한 1분은 참아야 되지 않겠나?
1분? 1분 정도면 뭐 참을 수 있을 것 같아.
형아가 1분을 참을 수 있다고?
당연하지.
진짜? 자, 한번 해보자.
그래.
자, 준비, 시작! 1, 2, 3, 4, 5, 5, 6, 7, 8, 9, 10, 11. 형아!
괜찮나?
야, 이거 어항 나중에 사는 걸로 하자.
그거 없으면 안 된다.
그래, 그래.
아, 그리고 두 번째 훈련.
두 번째 훈련.
둥실둥실 걷는 훈련!
그렇대요.
이 우주에 나가면 몸이 가벼워지거든.
응. 가벼워져.
지금 형아가 몇 킬로지?
나 80kg.
돼지야!
미안합니다.
이 80kg가 한 8kg 정도 될라나?
진짜?
그래서 몸이 이렇게 된다. 빨리는 못 움직인다.
진짜?
그렇죠. 이렇게 걷는 훈련을 해야 된다.
오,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 저기까지 한번 갔다 오는 거다.
응. 알았다.
자, 준비됐나?
준비됐지?
그럼 출발! 형아, 뭐 하는데?
왜?
너무 지금 달춤 같지 않나?
네가 덩실덩실 걸으려며.
춤을 추지 말고 걸으라고.
아, 걸으라고? 알았다.
형아, 왜 같은 발 같은 손이 같이 나가는데?
내가 그랬다고?
걸어봐라. 바보가?
그러네. 야, 이게 우주에서는 이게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다음 훈련.
그게 뭐야?
식사하기 훈련.
근데 왜 그러고 있어?
우주에 나가면 이런 음식들이 공중에 둥둥 떠다니거든. 그래서 이렇게 떠있는 음식을 먹을 줄도 알아야 된다.
아, 그래. 난 그거 처음 알았네.
그러면서 무슨 우주 비행사를 한다는 거가.
어쨌든 이거 하면 되잖아.
와서 한번 먹어봐라.
알았다.
자, 먹어라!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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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잠깐만.
왜?
과자가 날 피하는 느낌인데.
아니, 과자 이렇게 둥둥 떠다닌다니까. 그럼 형아도 이거 맞춰갖고 과자가 내려올 때 형이 올라가야 되는데 과자가 올라갈 때 형이 올라가니까 못 먹는 거다.
오키도키.
자, 과자가 내려올 때, 그치.
내려올 때
과자 올라가면, 그렇지.
나도 내려가지.
내려오면, 오케이.
그때 올라가.
자, 준비됐냐?
오키도키.
자, 과자 둥둥 한다 이제.
등등.
시작. 둥, 둥, 둥.
자,
왜 못 먹는데?
잠깐만. 이러다 너무 빨리 올라가는데.
아니, 이게 형 맘대로 되는 게 아니라니까. 어떻게 형이 잘 먹어야지.
좋은 방법 생각났어.
아, 맞나?
무조건 먹을 수 있어.
자, 준비 시작.
자, 옆에.
두, 두, 두.
그럼 되지.
성공!
야!
오.
야, 이제 숨도 참았고 밥 먹는 훈련도 했어. 걷는 훈련도 하고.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우주로 나가려면 뭐 타야 되노?
우주선!
그렇지. 우주선을 타려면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빙글빙글 도는 훈련을 해야 된다.
응. 나 그거 잘해. 빙글빙글빙글빙글.
이 정도 갖고 안 된다. 더 막 크게 뱅글뱅글 돌아야 되지.
그럼 어떡해.
내가 돌려줄 테니까 형아가 뱅글뱅글 돌았다가 딱 서서 중심을 잡아라.
아, 그나 진짜 어지러울 것 같은데.
이거 못하면 우주 못 간다.
그러면 해야지.
자, 내 손 잡아봐라. 자, 뱅글뱅글 도는 거다, 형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카운트다운 3, 2, 1, 발사.
오, 어지럽다.
참아야 된다.
야, 진짜 어지럽네.
참아야 된다.
어지러워.
참아야 된다.
아, 진짜 어지럽다.
참아야 된다고.
아, 어지러워.
오, 어지럽다, 형아.
가야 된다.
아, 너무 어지럽다, 형아.
참아야 돼.
아, 너무 어지러운데.
야, 너 그래갖고 우주비행사 할 수 있겠냐? 아이 참, 쟤는 나도 어지럽네. 아, 잠깐만.
형아, 왜 날 돌리는데?
아니, 이게 돌다 보니까 되게 네가 돌아갔네.
와, 깜짝 놀랐다. 우주선을 타면 진짜 이런 느낌인가?
아, 이거 나 점점 하기 싫어지는데.
그래서 안 할 거가?
아니, 할 거야. 우주비행사 꼭 할 거야.
근데 형아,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다.
뭔데?
우주에 나가면 외계인도 만날 수 있는 거 아이가?
그러네.
외계인 만나면 같이 사진 찍자고도 얘기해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우리는 외계인 말을 모르잖아.
그럼 어떡하지?
그래서 필요한 바디랭귀지 훈련! 몸으로 표현하는 거다.
몸으로.
형아 잘하잖아.
잘하지?
자, 내가 외계인이라고 생각하고 먼저 배고프다를 얘기하는 거다. 내가 외계인 할게.
외계인 너무 못생겼는데.
그런 얘기하지 마라. 외계인도 다 알아듣거든. 그런 건.
아, 그래. 이건 또 알아들어.
욕은 다 알아듣는다.
참 희한한 일이구만.
자, 다시 외계인 한다.
알았어.
배고프다고 얘기해줘야 된다.
그지. 하나, 배꼽을 먹어? 아니, 예. 냠냠냠냠냠냠. 냠냠냠. 나 못 먹었어. 아,
아, 배 아파.
아니. 이거 말고. 암냠냠냠. 암냠.
아냐.
먹을까?
마냐냐. 마냐냐.
야, 너 알아듣는 것 같은데.
마냐냐.
봐봐.
예? 왜 그러죠?
봐봐. 먹어. 냠냠냠냠.
김밥 천국.
김밥 천국. 너 알아듣는 거 맞지?
예. 김밥 천국.
야, 이거 난 못하겠어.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다.
진짜 너무 힘들어.
이거 하려면은 진짜 거기 가갖고 그 있잖아. 나사.
나사는 이게 나사지.
그거 말고 나사.
난사.
아니, 뭘 사는 게 아니라 어쨌든 거기 가서 훈련을 받아야 될 것 같거든.
안 사! 야, 여기서 해도 이렇게 힘든데 거기 가서 훈련 받으면?
그래도 진짜 우주비행사 되면 형아 텔레비에도 나오고 엄청 유명해질걸.
그래도 이렇게 힘들면 안 할래.
그래라. 그러면 우리 엉뚱이 친구들은 나중에 되고 싶은 직업이 어떤 게 있노? <laughs>
우주비행사는 엄청 힘들 것 같아.
그럼 다음에도 재미있는 바보엉아 보러 따람.
좋아요! 말 알아듣잖아.
네.